하시죠. 우리는 그 자료 수정을 조금 하고
으로 서면으로 갈음하겠습니다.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
해주셔도 돼요. 공유하는 시간이 날씨가 더위가 조금 한꺼풀 꺾인 것 같아요. 아침 저녁으로 조금 선선하고요. 연초에 계획했던 사업들이 잘 됐는지 사실은 보고 말씀도 좀 드리고요. 불당동 관련돼서 주로 사업 진행 정도, 특히 저는 이제 국비하고 관련된 사업을 조금 우리 지역에 계신 동장님하고 우리 지역과 함께 동장님과 함께 이끌어 나가시는 우리 회장님들하고 좀 공유하는 시간이 굉장히 유익하더라고요.
그걸 10년에 한 번이든 1년에 한 번이든 폭우가 쏟아졌을 때 사용.
집을 사야 돼? 집 사서 이자 내고 뭐 하고 그러면은 사실 예.
정도의 임대료 정도면 엄청 좋은.
실질적으로 주차 문제에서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데는.